물만?
엄마.
물만 떠서 먹는 거야? 우유를 많이 먹고 해서 내가 밥 마셨구나, 아침에.
뿌이, 밥 먹고 뿌이 해봐. 오케이. <laughs> 먹으면서 뿌이를 계속 할 필요는 없어.
<laughs> 안 해도
1, 1, 하나, 이준아.
1,
하나, 둘.
2, 2, 7, 6,
원래 1부터 10까지 다 셀 줄 알아. 근데 마음이 급해. 1, 2 하면 10 날아가요. 왜 그래. 어제 비디오에서는 1부터 10까지 다 세고 가던데.
이제 물밥은 저렇게 혼자 먹는구만.
응.
제법 안 흘리고 잘 먹네.
어.
나나나나.
옛날 옛날에.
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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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다.
응. 루피가 그랬어? 옛날 옛날에.
아니야.
만두가 너무 짜다요. 끓여 먹어야겠다. 왜 이렇게 짜?
유준이 아빠 봐봐. 오케이. <laughs> 히.
얘는.